야, 이거 아, 비주얼 보소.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밥상 차려주는 남자입니다. 자, 오늘은 야외에서 인사를 드리게 되는데요. 자, 오랜만에 쉬는 날이라서 밖에서 오늘 닭갈비를 한번 해 먹어 보려고 합니다. 얼른 마트부터 가서 장을 봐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같이 갈게요. 아, 지금 아침부터 엄청나게 고생을 했는데, 야, 밖에서 밥 해 먹으려니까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도 이렇게 고생을 했으니까 정말 최고의 닭갈비를 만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이시죠? 솥뚜껑입니다. 솥뚜껑. 이 솥뚜껑에 기가 막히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빨리 해볼게요. 배고파 죽겠어요 아주. 자, 그럼 바로 같이 만들어 보실까요? 아, 이거 멀다 이거. 아유,
아씨, 무릎 나가겠네.
조심해.
그거 달궈지면 못 옮긴다잉.
자, 최고의 닭갈비를 위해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제 굽기만 하면 돼요. 시작할게요. 우와! 야, 이거 이렇게 타면 끓음 냄새 나는데. 자, 시작하자. 비주얼 깡패. 오늘의 주인공. 아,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와, 이거지. 자, 이제 볶아볼게요. 와, 진짜 냄새 장난 아니다. 와, 야, 이거는 미쳤다, 미쳤어 진짜. 이거 내 최고의 닭갈비가 나올 것 같다 이거. 진짜 이거 지금 옆에서 하고 있는데 장난 아닙니다 진짜. 아우, 눈 따고, 아우. <coughs> 자, 닭갈비는 이렇게 넓은 철판에서 수분을 싹 날려주면서 닭이 충분히 익어서 닭의 기름이 녹을 때까지 익혀주셔야 훨씬 맛있어요. 아유, 닭갈비가. 그래서 닭갈비집이 크고 넓은 철판을 쓰잖아요. 아, 눈 따고, 아.
마지막에 참기름. 아, 뜨거워. 어때? 간 어때?
맛있어. 딱 좋아.
맛있어? 오케이, 자, 완성! 이제 최고의 한 입 먹어보자. 자, 여러분, 이제 닭갈비가 다 완성이 됐습니다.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너무 기대돼요. 아, 지금 빨리 먹고 싶어. 빨리 먹자 이제. 어우야, 아, 불맛 장난 아니네. 와, 아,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진짜 맛있다.
보통 닭갈비는 떡이 맛이 없는데, 아니 카레 향 때문에 떡이 맛있네. 하루 종일 굶겨놔가지고 맛이 없을 수가 없어.
<laughs> 아, 진짜 이거 준비하느냐고 하루 종일 굶었어요. 하루 종일. 아, 근데 하루 종일 고생한 보람이 있네요. 여러분들한테 보이는 영상에는 어떻게 보일지 모르지만 그 고생을 잊게 해주는 맛이에요. 아, 맛은 이 정도면 흠잡을 데가 없다 이거.
고생한 보람 있어.
아, 이거 보면서 진짜 군침 흘리시는 분들 많을 텐데 같이 뭔가 이렇게 한 입씩 먹여보고 싶어.
아, 떡이 맛있다. 원래 고기를 아끼려고 넣는다는 생각이 있잖아, 떡을. 떡 맛있어. 여기는 무슨 사리를 넣으면 좋냐?
우동이나 쫄면 금방 안 뿌는 거.
근데 뭐니 뭐니 해도 볶음밥 아니요?
밥이요?
닭갈비 볶음밥 끝판왕이죠. 이제 마무리는 당연히 볶음밥이죠.
마음에 든다.
<laughs> 이거 봐.
이거야.
나는 지금 소름 돋았어, 소름 돋았어.
이거야.
와. 보이시죠? <laughs> 이거지. 이거거든. 아, 좋아. 와. 아. 끝. 끝.
우선 쫄쫄 굶었기 때문에 <laughs> 너무 맛있었고, 또 밖에서 이렇게 특별히 이 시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근데 정말로 맛있는데, 친구라서가 아니라 정말로 맛있는데, 아 진짜 혼자 먹는 게 너무 아깝네요. 여러분들도 대리만족하셨으면 좋겠고 한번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맛있어요. 특별했어요. 가마솥. 개인적으로는 2탄, 3탄 계속 좀 이어졌으면 좋겠네요. 아, 최고였습니다. 밥차남 파이팅!